고민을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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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달서구에 거주하고 있는 10살 채원이 엄마 윤경진이라고 합니다.
네.
채원맘.
네, 채원맘입니다.
아.
<laughs> 네.
윤경진 대표님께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인테리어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인테리어 필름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거는 근데 보통 조금 인테리어 현장에서 많이 하는 건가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네, 보통 좀 남자들이 거의 많지 않나요?
전 여자가 아닙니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아름다우신데.
어허이.
근데 요즘
어허.
<laughs> 네.
남자 여자를 구분을 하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좀 위험한 발언
아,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닌가요?
많지 않냐 했잖아요. 제가 많지 않냐.
구석에 갑니까?
예. <laughs> 예, 그 보통 현장에 남자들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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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많은데 또 여자로서 하기 뭐 힘들거나 한 점은 없는지.
아, 네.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그걸 또 해냅니다, 제가.
야,
멋지십니다.
네.
아, 근데 인테리어 시공, 필름 시공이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단열 효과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아닙니다. 인테리어 시공은 철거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색상을 바꾸는 거고요.
음.
만약에 요 문도 지금 필름 시공한 문이거든요.
음.
원래는 철, 갈바라고, 전문 용어 갈바라고 이제 철로 문을 만들어 오면 저희가 위에 시트로 색깔을 덮어 씌우죠.
음.
그래서,
아, 저 필름.
아, 아, 나는 저 유리에 있는 필름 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렇죠. 그것도 해요.
아, 그것도 해요.
그것도 하고, 아.
아,
30평대 기준으로 최소 1,500은 줘야 되거든요.
그럼 무조건 시트를 해야 되겠다, 그죠? 시트를 하세요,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싱크대도 뭐 브랜드로 하면 최하가 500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시트다, 답은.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 혼자 원하시면 혼자 하겠습니다.
혼자 할 수 있나요?
공기 그 구멍으로
어,
아니, 저 변호사님께서 혼자 하시는 거 좋아하셔가지고
생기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아니요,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합니까? 아, 혼자 결혼하셨습니까?
예. 예? 아, 아니요, 지금 결혼은 아직 안 했습니다.
커튼도 혼자 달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렇게.
예, 커튼 혼자 달고 있어가지고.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게 있나요?
아, 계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돈이죠, 돈. 돈, 뭐든지 일단 돈을 받고 사업성 비전을 받고 사실 말씀하신 대로 현장에서 여자가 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 일단 저는 사업이랑 또 기술이랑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기술도 당연히 알아야 되지만 그래도 사업적인 비전을 보고 저는 시작을 하게 됐어요.
돈을 받군요.
혹시 이게 그 대표님은 요 일 하시기 전에는 혹시 다른 일 어떤 거 하신 거 있으세요?
네. 저는 진짜 좀 활동적인 편이라서 안 해본 일은 없던 것 같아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몇 년이죠? 30년? 잠깐만요.
30년이요?
5년, 5년, 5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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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5년 전이잖아요.
5년, 5년.
<laughs> 네네네. 그 기간 동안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요.
<laughs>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주로 우동집, 국수집, 제가 면을 좋아하거든요.
음,
알바를 했고, 뭐 주유소, 신문배달, 우유배달 등등 안 해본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신문 배달도 하셨어요?
비 온다 신고바닥 해보셨어요? <laughs> 눈물 납니다.
어, 어,
<laughs> 예, 예, 예. 그런 것도 해봤고, 이제 결혼하고는 이제 저희 주로 아가씨 때는 이제 상담센터에서 주로 상담직을 많이 했었고, 결혼하고는 이제 장사를 많이 했어요. 닭발을 좋아해서 닭발 장사, 찜닭을 좋아해서 찜닭 장사, 햄버거를 좋아해서 햄버거 장사, 주로 먹는 걸.
야,
아, 요식업계 뭐 거의
네네. 네네네.
백종원.
백종원 같은
백종원이지만 망했습니다.
백종원은 살아남았고 윤경진은 살아남지 못했다.
전 망했어요.
언럭키 백종원으로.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정말 인류라고 느껴지는 게 망해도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게
예.
아, 역시 힘들 때일수록 웃는 게
정말 인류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일에 대한 장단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 장점 있죠. 네. 옛날 어른들이 말씀하시기를 기술 배워라.
음.
기술은 제가 일을 해보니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랑 좀 안 맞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기술이 하나 있으면 내가 어느 나라에 가서도 먹고 살 수가 있어요.
오.
시트라는 건 대구 사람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해외에도 하거든요. 내가 어떤 지역에 이사를 가던 어떤 나라로 이민을 가던 제가 기술이 있기 때문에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게 제일 큰 장점이죠. 백수가 될 일은 없고 그리고 은퇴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돼요.
음.
너무 좋죠. 그리고 자유롭고.
아, 진짜 그래요?
네네.
그럼 혹시나 뭐 누가 하겠다고 하면 조금 추천을 해주시는 편인지.
아니요.
비추다.
아, 그런 아니고.
여기 오지 마라.
경쟁자가 생기는 게 싫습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 저희
어, 네.
음.
이렇게 모시면 뭐 웬만한 대표님들 다 오지 말라고 <laughs> 내 경쟁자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자가 생기기 때문에. 아, 근데, 만약에 저희 딸이 한다고 하면 저는 뭐, 저 똑같은 일은 하진 않겠지만 이 건축이나 건설 인테리어 부분은 제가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만큼 비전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대구에서 이게 또 인테리어 쪽으로 또 돈을 다 쓸어 담고 계시니까 그죠?
네. 아, 어디 갔나요, 돈이?
아닌가요? <laughs> 그러면 이제 쓸어 담으실 예정이시잖아요.
아, 네네, 그럼요.
예정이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이 기회를 들어 홍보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떤, 예,
아, 그렇죠.
저희,
업체에 대해서 좀 홍보, 뭐 사자대면을 보고 왔다고
음.
네.
연락 주면은 뭐 1% DC 같은 거?
<laughs> 아, 네네.
사인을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시트지에.
<laughs> 어, 어, 어,
저희 아니면 저희랑 현장을 같이 간다던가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괜찮네.
예.
어.
음.
출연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다면?
네.
아, 뭐, 예, 뭐든,
어, 좋죠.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한번 홍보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 음,
네.
예, 한번 해주시죠.
네.
말씀 한번 해주시죠.
빛나 인테리어 필름은 어떤 데다? 이렇게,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업체 이름, 업체 이름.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 회사 슬로건이 있어요. 우리 대표님은 아시겠지만.
알죠. 예.
하나, 둘, 셋, 넷. 친절, 상담, 책임, 시공.
친절, 상담, 책임, 시공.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빛나 인테리어 대표 윤경진이랍니다. 저희는 인테리어 필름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인테리어 하시면서 저렴한 비용에 드라마틱한 효과 제가 AS까지 책임 보장해드리기 때문에 빛나 인테리어 연락 주시면 혹시 사자대면 보고 연락했어요 하면 제가 한 잔 10% 대신 약속드리겠습니다.
야, 너무,
아, 제 일당에서 갑니다.
네.
<laughs> 가겠습니다.
너무 파격적인데요?
<laughs>
근데
예.
아,
그 멘트를 준비를 해오셨네.
아, 아닙니다.
아니, 원래 발표를 하시는 분이잖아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우리 또 빠질 수 없는 또 질문이 또 하나
아,
아, 그래요?
있는데, 예, 참 좀 그런데 대답하시기 좀 힘드시면은 좀 러프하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는데, 아,
음. 네, 디테일하게 하겠습니다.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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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디테일하게.
무조건, 예, 오, 예. 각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자,
예.
<laughs> 네네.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 지금 필름 쪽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소득 물어보기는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평균적인 소득, 그러니까 나 말고 우리 일반적인 업체들의 평균은 한 이 정도 벌어가더라 라는 거 한번 말씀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음, 음. 저희가 이제 기사들은 25만 원이거든요, 일당이.
음,
그래서 저는 이제 25만 원이죠, 일당이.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일을 얼만큼 하냐에 따라 다르고, 근데 평균 사실 현장에서 일하는데 500 이상 벌지 않으면 현장에서 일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근데 사실 제가 또 그 현장 건설 근로자분들을 또 제가 단가를 표준 노임 단가 다 알고 있으니까, 근데 다 세세요, 일당이.
네. 네, 네네네네.
그만큼
네네네네. 예, 예.
음,
자기 노동력을 투입을 하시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처럼 업체를 운영하면 또 플러스 알파가 더 있겠죠.
음.
음.
네네네.
와, 뭐 요즘에 고민이나 힘든 게 있으신가요?
아, 너무 많은데요. 근데 사실 그걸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면 너무 머리가 아파요.
음,
그래서 뭐 어차피 해결 안 될 거는 저는 고민 안 해요. 그냥.
또, 와, 바쁘신 와중에 이 자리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네.
와보니까 좀 어떤가요?
아, 와보니까 너무 편안하게 또 해주셔가지고, 그냥 정말 같이, 동생들하고 같이 대화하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알람 설정.
알람 설정.
고민을.
고민을.
<laughs> 요런 클로징도 괜찮은데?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